안녕하세요, 여러분. 멜로디 왔어요, 멜로디.
상세 페이지에서 매장까지 서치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구마 3kg는요 가격 14,900원입니다.
맞습니다.
14,000. 와.
밝고 텐션 높고 또라이. 그럼 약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좋아요. Won't you save me?
많은 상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얼마나 적셔주시는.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룰루빈이라는 닉네임으로 수강을 들었던 28살 허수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03년생 20살 햇병아리 쇼호스트 썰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할게요. 28살. <laughs>
와.
리코의 쇼호스트 클래스가 있다는 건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리코님 인스타 보고 바로 아 이건 들어야 돼, 이거 무조건 들어야 돼 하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맞아. 저도 진짜 그거였어.
네.
리코님이 오픈만 해봐라. 바로 결제한다. 전 진짜 그랬었어요. 저도. 진짜 솔직하고 털털하고 가식 없는 분인 것 같아요. 그 빼빼로 방송한 걸 제가 봤어요. 근데 그 맹구 분장을 하고 진짜 맞아.
아 맞아. <laughs> 인스타에.
진짜 그냥 털털하게.
리코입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혼자 짝사랑하는 것처럼 마음을 많이 이렇게 긍정적이게 품었던 것 같아요.
두 분 다 쇼호스트가 꿈이어서 이 클래스를 듣게 되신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부모님이 이제 한옥마을에서 캐릭터를 만드셔가지고 굿즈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이제 라이브 커머스라는 지원 사업이 생겼어요. 그래서 부모님을 도와드리다가 라이브 커머스를 알고 쇼호스트라는 직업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20살 때 직장을 바로 들어갔어요. 좀 우울한 시기도 있었고 많이 위축됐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TV에서 쇼호스트님이 나오셔가지고 정말 환하게 웃으시면서 방송을 하시는데 그 미소가 진짜 제 가슴에 탁 꽂히는 거예요. 이거다. 그냥 용기를 내고 한번 도전을 해보자 해서 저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쇼호스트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첫 방송 하던 날 기억하세요?
네, 기억합니다. 근데 그때 생각하면 진짜 <laughs> 왜 그랬지? <laughs> 진짜.
그래서 제가 방송본을 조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
안 되는데 잠깐만요. 근데 그거 <laughs> 잠깐만요. 한라봉을 판매하러 온 수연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 한라봉을 팔게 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그냥 학생인데 제가 이렇게 한라봉을 오늘 팔게 됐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라이브를 많이 찾아보고서 갔는데 캐릭터 잡아서 컨셉 잡아서 뭔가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뭔가 오프닝에 컨셉 같은 거 꽁트 같은 걸 조금 넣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갔는데 그 컨셉을 너무 길게 말한 거예요, 제가. 망했다 <laughs> 생각하면서 다음부터는 꽁트는 짧게 하자.
저희는 5분 정도 끊었다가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테이프 수정만 하고 갈게요.
에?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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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몰래 몰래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픈되어 있는 곳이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꼭 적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5년차 MZ세대 대표 쇼호스트 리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샬롯님이랑 룰루비님.
오, 네, 맞아요. 오.
방송하신 것도 다 찾아보고 왔어요.
오, 진짜요. 오, 진짜요. 감사합니다.
앉아서 얘기할까? 너무 만나 뵙고 싶었어요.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좀 강의가 실전 방송에서 도움이 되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됐죠.
됐어요?
<laughs> 이 정도까지 해도 돼?
써먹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알려줘도 돼?
아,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알려주신 거예요. 응.
이게 처음에 저도 그냥 혹해서 들어왔다가 아니면 나가고 이게 아니라 진짜로 제가 겪은 시장이 이렇습니다. 책에 안 나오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을 담았었던 거고 그 뒤로 갈수록 저도 막 저를 휴롬에다 <laughs> 넣고 특집하는 것처럼 진짜 정말 탈탈탈탈 해서 알려드려야 되겠더라고요.
표현력 너무 멋있어. 표현력 너무 멋있어.
휴롬, 휴롬. 방송하실 때 좀 짱나거나 아니면 좀 어렵거나.
아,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옆에서 계속 해주시는 분은 훨씬 더 잘하니까 제가 좀 이렇게 기가 계속 죽는 것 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할 때 좀 위축이 되는 것 같아요. 하다가.
그러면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
그분의 이제 흐름이 좋잖아요? 거기에 이제 올라타는 거죠.
네. 올라타는.
그냥 거기에 맞춰요. 그러니까 그분이 쭉 이끌어 가시는 거에 조금 더 내가 좀 가미를 한다.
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맞아요.
잘 받쳐주는 서브.
그래서 그 흐름에 편승해라.
네. 편승해라.
<laughs> 결론!
네.
그러면 편승해라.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저 나와 있을 때 자, 리얼로 한번 상품을 소개를 해보면서 물건을 한번 팔아보면 어떨까요?
거부하겠습니다.
거부는 없습니다. 무조건 하셔야 돼요.
거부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물건 팔아주세요.
네.
<laughs> 제가 룰루비님하고 샬라님한테 좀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을 준비를 해봤어요. 룰루비님께는 클래스101 내에 있는 김모네님이 알려주시는 확실한 고음의 비밀! 이 클래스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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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ou say me.
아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노래 다들 들어보실 노래죠, 여러분. 그런데 완곡을 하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수강생 만족도 97%, 김모네 락 보컬리스트님께서 알려주시는 고음이 될 수밖에 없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요, 노래 못해요. 진짜 소질 없어요. 오히려 더 환영합니다. 왜냐면요, 이 김모네 락 보컬리스트님도요, 처음에는 노래를 전혀 못하시는 분이었대요. 부족했던 사람이 이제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을 알고요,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여러분들께 제대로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laughs> 생각이 안 나. 아, 어떡해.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약간 과거 준비생 시절이 저도 새록새록 생각이 났었어요.
아, 진짜? 네. 아, 그러니까요.
와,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즉석에서 해보려고 하니까.
맞아, 맞아요. 제가 생각했었을 때 이게 어쨌든 무형 상품에다가 교육 상품이잖아요. 근데 은근히 교육 상품이 지금 시장에서도 수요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형의 교육 상품을 팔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우선은 BNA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이거를 수강을 했었을 때 어느 정도로 바뀔 수 있는지 기대를 하는 거. 예를 들어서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얼마를 냈을 때 얼마의 시간으로 얼마큼 변하는지, 나의 경험에 before after가 방송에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언제 어디서든 또 체감되게 한 번 더 바꿔주기. 그래서 버스에서 아, 대충 이런 거 이따 집 가서 연습해봐야지. 그리고 집에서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질러보고. 약간 민망해요? 코인 노래방 가세요. 왜냐면 이거 핸드폰만 있으면은 코노에서도 공부가 가능해요. 코노에서 수업 듣는 거 누구나 생각해봤겠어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입니다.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이에요, 진짜.
잘하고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이제는 쌀라님 차례입니다. 지금 여유 없이 떨고 있는 아기 병아리 한 분이 계시거든요.
네.
아, 웃겨.
여유와 초조.
네.
네, 그럼 쌀라님도 한번 볼게요.
잘해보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흥이 절로 나오는 전주 한옥마을에서만 볼 수 있었던 생각 먹는 고양이 로빈샵의 굿즈 상품들 오늘 여러분께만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이름이 나무 책갈피예요. 여러분, 종이 책갈피는 많이 들어보셨지만 나무 책갈피는 좀 흔하지 않죠. 하지만 그 흔하지 않은 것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우리 작가님 작품을 보면요, 이 뭔가 그림에서 위로를 얻어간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오늘 가격은 10,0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정말 많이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 퀄리티는 높지만 가격은 정말 여러분 확 낮췄습니다. 정말 여러분 확 낮췄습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긴장해서 지금.
네, 그래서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근데 책갈피라는 걸 들었을 때 어느 정도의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세요?
조금 낮은 가격대라고 생각은 해요.
그렇죠. 이 품목에 대해서 기대하는 가격을 한번 꼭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격보다 높다면 거기에서 이제 가치로 우리가 방향을 어디로 잡아야 될지가 1차적으로 걸러지거든요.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북도 안 보시는 분들 있으세요. 왜냐면 그 종이 만져지는 게 좋아서, 종이 냄새가 좋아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포인트를 좀 건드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종이 냄새, 나무 책갈피가 이게 더 특별하더라고요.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 저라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든 딱 방송이 켜졌을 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주세요. 눈에 보이는 것부터 설명이 필요한 부분까지 순서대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 눈에 보이는 거에서 그러네 그러네 매력이 있다라고 느껴야지 그 다음 설명이 필요한 게 귀에 들려요. 그래서 전체적인 비주얼에서 설득을 먼저 하셔야 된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만나서 촬영하신 소감을 한번 여쭤볼게요.
더더욱 뭔가 제가 쇼호스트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좋은 자극, 행복한 기억으로 가져갈 수 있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써먹기.
맞아, 맞아.
무조건 써먹기.
맞아, 맞아, 맞아.
써먹기.
진짜.
리코님한테 저를 알린 것만 해도 저 성공한 것 같아요.
<laughs> 기억하죠, 하죠.
<laughs> 진짜. 네, 이렇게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선 먼저 와서 느꼈던 게 댓글 보면은 아, 잘 보고 있습니다. 이게 많이 안 와닿았거든요. 근데 그 두 분께서 너무 수강을 열심히 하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그냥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classmate 분들하고 이거 내가 약간 책임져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저도 지금도 진심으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아요. <laughs>